아, 혹시 이게 제가 고급스러운 질문이긴 한데 2대1 이런 거 그런 걸 좋아하셔?
네. 네, 네. 네, 2대1 좋아.
<laughs>
예, 사랑. <laughs> 네, 그래서 남자친구도 그 부분에서는 이해를 해주고 있어요.
네네. 해주고 있다고요?
네, 그게 남자친구랑 또 오래가는 비결이기도 하고요.
왜 그게 오래가는 비결이 2대1을 하고 바람을, 아, 원래 바람을 많이 피셨나요?
제가 따로 바람을 안 피니까.
솔직히 답변해 주십시오.
20대 때 좀 폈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그 남자친구분은 본인의 이런 성향이라든가 이런 것도 이해를 하고 초대남이라고 하나요?
네, 네, 네.
그 2대1 부르고 막 이런 걸?
네, 네.
그럼 그런 분들을 부르고 그렇게 해도 남자친구도 굉장히 좋아하시나요?
좋아하는 건 아닌데 저를 제가 좋으면 거기에 행복을 느끼는 타입.
네. 그러면 혹시 그게
그걸 네토라세라고 많이 하죠.
아, 네토 성향 이름이 네토인가요?
네. 네, 네토라세.
아, 그런 것도.
찐사랑, 찐사랑이죠.
예? 이게 찐사랑 맞아요?
<laughs> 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혹시 뭐 외형이나 뭐 남자의 이상형이나 이런 거를 뭐 보는 건 없어요? 저 외형적으로 어떤 남자를 좀 좋아하시는지.
저는 있죠. 저는 되게